고마워, 우리 하니. <laughs> 엄마 안 와? 맛있어요?
아, 네?
네, 하지. <laughs> 엄마도 아 주세요. 와, 고마워.
아, 아,
<laughs> 아니, 뿌이 해봐, 저기 봐봐.
윙, 윙크.
윙크. <laughs>
뭐지?
하나.
응.
<laughs>
아, 캠핑 가면 좋은데. 좋았 아, 너무, 어, 왜 내가 네 번째야, 짜증나게, 씨. 하면서 나랑 아버님이랑만 얘기할 줄 알았는데. 아니, 이거 떡갈비 여기 또 있지? 또 먹을 수 있어, 바로?
입에 있대. 응. 두부 좋아하니?
뭐 도와준다고 하면 좋은 거, 좋으라. 나 고기를 먹고 난 뒤에 기분이 좋아서. 아, 근데 모르는 사람이, 어,
짹짹이 아야 했어?
어,
짹짹이 왜 아야 했어?
어,
하나, 하니 모자 가지고 오세요. 모자 가지고 오세요. 어, 어디 갈 거야, 하니? 모자 가지고 오세요. 어.
엄마다. 하나 엄마다. 오, 오, 하나, 누구야?
안녕하세요.
엄마다.
<laughs>
밥 먹자. 아빠 먹고 있어.
엄마, 엄마, 어,
안 추했지? 밖에 나가니까.
어, 아난,
아니, 안녕해. 짹짹이 안녕.
아난, 대단한,
짹짹 안녕. 응, 하니 먹어.
많아, 많아,
맞나?
많아, 모르도도,
빵 먹었어?
모르도도,
<laughs> 어, 재미없어, 재미없어.
하니한텐 시시하지? 어.
도도도도, 어.
또?
올라가 볼까? 올라가 봐.
옳지.
한이 보여달래요.
누구야? 아니, 아니,
<laughs> 아, <laughs>
아니, 아니야?
뭐가 그렇게 좋아. 숨이 넘어가겠어. 한이 고기 먹을 때. <laughs> 꼭꼭 씹어 먹어.